이번에 소개해드릴 보드게임은 도미노스입니다. 도미노 게임 하면 대개는 이런 타일을 세워놓고 첫 번째 거를 무너뜨려서 줄줄이 무너뜨리는 그 도미노를 떠올릴 텐데요. 물론 이 게임으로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 도미노라고 하는 게임 자체가 단순하긴 하지만 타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쉬워서 그런 건지 아니면 너무 단조로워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거에 대한 설명이나 활용에 대해서 안내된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구입한 거는 이것도 뭐 양철 케이스로 돼서 굉장히 오래전에 <laughs> 구입을 했던 터라 많이 갖고 놀았던 건데 모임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학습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도미노는 12개까지 점이 찍혀 있고요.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이런 타일로 되어 있어서 위아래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형태고요. 네. 물론 이걸 세워서 도미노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거의 용도보다는 뭐 타일을 먼저 없애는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플레이 인원수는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딱히 뭐 두 명이서 해도 괜찮고 뭐 네 명이서 모여서 돌아가면서 해도 괜찮고, 저는 모임에서 요거를 보드게임 대회 비슷하게 한 적이 있어요. 대회를 해서 뭐 즐긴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해도 서로 재미있게 즐길 만큼의 그런 재미를 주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는 점이 12개 찍혀 있는 거고요. 위아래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총 91개의 타일로 되어 있어요. 이 감촉도 너무 좋고요. 질감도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응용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그런 게임의 경우에는 일단 6개 정도를 나눠 갖습니다. 6개 정도를 나눠 가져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각자 봅니다. 각자 보시고요. 한 턴에 자기 턴에 하나씩 펼쳐 놓는 거죠. 한 턴에 하나씩 펼쳐서 놓는 거예요. 맨 처음에 시작은 여기에 가운데 하나를 펼쳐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한 턴에 하나씩 여기에다가 연결되게 놓도록 하는 거예요. 위아래 연결되도록. 자, 만약에 제 차례다. 위아래가 같은 거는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뭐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똑같은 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플레이어도 혹시 할 게 있으면은 위에 놓으면 되겠죠. 고양이가 오네요. 자, 어휴, 여기는 다 크네요. 만약에 여기 내려놓을 타일이 없다. 4가 있네요. 만약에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연결해 놓으면 돼요. 네, 너무 쉽죠. 만약에 저 같은 경우도 여기 연결할 게 이런 게 있네요. 뭐 방향을 뭐 이쪽으로 가도 상관없고요. 장소가 협소할 때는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놓아도 상관없을 것 같고, 이렇게 놓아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자기 앞에 있는 요 도미노를 먼저 없애면 끝나는 게임이에요. 근데 만약에 놓을 게 없다라고 한다면은 하나 가져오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너무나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도 하죠. 이거 갖다가 시합을 했었는데 제가 진 기억이 나네요. <laughs> 자, 이게 점이 12개까지 있기 때문에 아마 쉽게 끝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뭐 룰을 좀 조정하고 싶으면 12개짜리는 빼고 한다거나 이렇게 난이도를 좀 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단순하게 너무 단순하다 싶을 때는 이게 저학년 학생들이나 입학 전에 학생들 충분히 가능한 게임이죠. 줄줄이 이렇게 이어서 놓는 거. 아니면은 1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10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5의 배수 뭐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학년 1학년 같은 경우는 배수라는 개념이 없으니까 뭐 10 만들기 아니면 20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10이나 이렇게 똑같은 숫자를 놓는 게 아니라 10을 만드는 숫자, 뭐 20을 만드는 숫자를 만들어서 연결해 가는 것도 괜찮아요. 예를 들면 현재 여기가 9잖아요. 9면은 10 만들기로 하자 라고 한다면 이렇게 9에다가 2를 더하면 10이 되죠. 이렇게 연결해 놓는 방식. 아니면 15를 만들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이나 또는 15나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아니면 여기가 지금 마주 닿는 것만 된다면 좀 힘들겠지만 이게 3개를 더해서 15를 만들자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덧셈 교육이 되겠죠. 그래서 이 도미노라는 게임 자체가 단순한 요 타일로 되어 있지만 이 활용 방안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 질감도 좋고, 잠시만요. 항상 영상 찍고 있을 때 밥 달라 그래서 힘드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꼭 단순하게 숫자 똑같은 게 연결하는 게 아니고요. 10 만들기, 15 만들기 또는 배수 뭐 이런 걸로 쭉 연결을 시키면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순한 이 도미노 타일이지만 활용 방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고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치할 수도 있겠지만 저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활용하기에 좋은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자릿수의 덧셈 같은 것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쭉 이어나가는 걸로 플레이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른들 같은 경우에 모임에서도 아까 했듯이 6개 타일 없애는 거 생각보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원하는 타일이 없을 때, 내려놓을 타일이 없을 때는 한 개씩 또 추가가 되기 때문에 막 늘어나요. 그래서 상대방이 내려놓은 어떤 타일을 갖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약간 눈치 게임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라고 추천드리고 싶네요. 일단 이 게임의 도미노의 타일의 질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좀 할 맛이 난다고 하죠. <laughs> 좀 할 맛이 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재밌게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수업에 활용하시던 아니면 모임에서 재밌게 한번 해보시고 이것도 후기 같은 거 올려주시면은 다른 사람들도 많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세워서 도미노 갖고 놀기에는 좀 아깝죠. 그래서 재질이나 이런 게 너무 훌륭해서 모임에서도 한번 이렇게 활용해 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간단한 게임이지만 활용도 많은 보드게임 도미노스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